할렐루야 1년 365일 어, 세계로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행복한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11기야 2장 호와께서 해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 가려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로 데려 가시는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느라 하니 아느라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름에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안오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는 이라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50명이 가서 어 멀리 서서 바라보매 두 사람이 요단가에서 있더니 엘리야가 그 돛을 가지고 마라, 물을 침해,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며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소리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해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지르되 내네 아버지요 내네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느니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 옷을 잡아 둘로 찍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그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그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옆들에 그에게 경비하고, 그에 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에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 차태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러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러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익지 못하고 떨어진 아이다 엘리사가 이러되 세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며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건으로 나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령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와의 호 이름으로 저주하며, 고숯불에서 암콤, 어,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매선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아멘. 11기야 3장. 유다의 요사밭 왕 열여덟째 해에 아압의 아들 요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설이니라. 그가 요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너바스의 아들 여로보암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아방 메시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 마리 털과 수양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아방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 요호람 왕이 사마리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요호사바석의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아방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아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느니라. 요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덤 강약길로 이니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우도 왕이 가더니, 길로, 길을 어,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느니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퍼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제가 여기 없느냐 하느니라 이스라엘 왕의 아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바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느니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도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 소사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요사밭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검은 것 탈철을 불러오소서 하니라. 검은 것 타는 자가 검은 거를 탈 때에 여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와께서 이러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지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셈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흘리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재드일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료한 다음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은 걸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력하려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어니 이르, 이르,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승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 네 셋에 돌들을 남기고 물맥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방의 전세가 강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도방에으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마다들을 데려와 성위에서 번제를 드립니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남이 이맘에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이란기야 4장 선지자의 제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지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와를 경외하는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어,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니 이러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유혹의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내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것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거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빛을 갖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수냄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인 여인이 그를 관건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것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 우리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이에 어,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러면 거기에 머물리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그에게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서환계하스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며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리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살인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그하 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었고 그 남편은 늙은 나이다 하니 이러되 다시 부르라 하여 부르메 여인이 문에 선이다 엘리사가 이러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내가 아들을 아으리라 내가 아들을 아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러되 아니로 소이다 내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마 없어서 하니라 여인이 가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자라며 하늘은주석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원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 데려가라 하며 곧어머니에 데려갔더니 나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원 한 명과 낙이 한 사람을 내게로 보냈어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다 하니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르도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다 하느냐 하느니라. 여인이되 평안을 피나이다 하니라. 이에 낙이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세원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하고 드디어 갈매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원 개화시게에 이르되, "저기 수냄 여인이 또다!" 너는 달리 가서 그를 맞아 이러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받다 평안하다 하고 사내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가서 그 발을 안전지라. 아는지라, 개화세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 마는. 여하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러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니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엘리사가 계시에 이르되 내 허리를 묶고 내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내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이의 어머니가 이러되 여와께서 살아계신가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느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다. 엘리사가 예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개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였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마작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인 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느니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왁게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치기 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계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고부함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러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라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엘리사가 다시 길가에 이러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러되 큰 소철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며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덜에 나가 덜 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덜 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거리는 소태 넣대 그것이 그들을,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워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소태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이 먹지 못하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좋댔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에 이에 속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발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보리떡 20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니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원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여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신 논이라. 그가 그들에게 주었더니 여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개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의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